정글 속의 아이스. 아이스가 친구와 놀다가 집에 돌아왔어요. 엄마는 집에서 아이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멋진 소식이 있단다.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가 여기서 멀리 떨어진 신나는 곳에 새로운 직장을 구했단다. 우리는 몇 주 안에 이사를 가게 될 거야. 아이스는 그건 멋진 소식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아이스는 친구들과 헤어지기 정말 싫었어요. 여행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거 아니야.
둥근 달이 뜨고 폭풍우를 지나 마침내 아이스네 가족은 새로운 집에 도착했어요. 그곳은 정말 더웠어요. 아이스는 여행 가방을 풀고 방을 꾸몄어요. 내일이면 아이스는 새로운 유치원에 가야 해요. 다음날 아이스가 유치원에 갔을 때 친구들은 모두 아이스만 바라보았어요. 점심시간 동안 친구들은 아이스에게 많은 질문을 했어요. 하지만 아이스는 친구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지 못했죠. 아이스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어요. 아이스는 혼자라고 느꼈죠. 아이스는 예전에 살던 집과 친구들이 그리웠어요. 아이스가 슬퍼하고 있을 때 친구들이 아이스의 장난감을 찾아주었어요. 그리고 나서 아이스는 선물 하나를 받았죠. 그것은 처음 보는 음식이었어요. 아이스는 다른 친구를 따라했어요. 웩! 그것은 아이스가 처음 맛보는 너무 이상한 물고기였어요. 아이스는 새로운 집이 정말 싫었어요. 모든 것이 너무 달랐으니까요. 오직 엄마의 포옹만 항상 같다고 느꼈어요. 점점 나아질 거란다. 곧 새로운 친구도 사귀게 될 거야. 엄마가 말했어요. 다음날 아이스는 친구를 사귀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모두가 다른 일을 하느라 너무 바빠 보였어요. 서프라이즈! 북극 파티! 아이스는 파티가 너무 즐거워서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엄마, 내일 집에 새 친구도 데리고 와서 놀아도 돼요? 끝! 정글.